안녕하세요. 먹방의 마리입니다. 자, 오늘 먹방은 아니고요. 짜자잔. 시작은 예, 제 아들 이현이하고 지금 우리 보스로 시작을 했는데요.
야, 이놈들아.
오늘의 주인공들은 사실 얘네가 아니고요. 짜자잔. 새 친구들. <laughs> 난리가 났네. 난리가 났어. 나도, 나도, 나도. <laughs> 이 발발거리는, 아이고, 이러지 마, 이러지 마. 이 발발거리는 애들 보이세요? 자, 누구냐? 바로 이 스피츠. 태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너무 이쁘죠? 자, 제 개는 아니고요. 제 학생, 예, 강아지예요. 지금 놀러 가느라 저희 집에 놀러 왔어요. 얘 이름은 바로 두유. 두유 이쪽 좀 봐봐. 두유 이쪽 좀 봐봐. 그리고 저 뒤에 저 가슴에 보이시죠? 예. <laughs> 예, 수술하고 왔네요. <laughs> 보스와 같은 과가 됐네요. <laughs> 지금 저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. 여기 좀 돌아봐. 아니 지금 여기 좀 돌아봐봐.
야, 야, 야.
제 이름은 치즈. 치즈 이리 와. 자, 치즈 여기 봐봐. 예, 치즈. 오, 네, 얌전히 기다리는데. 자, 저기 앞으로 가서 기다려. 자, 인사시키려고요. 얘네들이 원래 사이가 되게 안 좋았대요. 되게 안 좋았다는데 우리 집에 오더니 그냥 삽시간에 사이가 얼마나 좋아졌는지.
이게 뭐야, 이게. 야.
<laughs> 지금 공격당하고 있습니다.
이게 뭐야, 이게. 이 새 놈들. 아, 아파, 임마.
<laughs> 그야말로 제 집이 아니라 개집이 됐습니다. 개집이.
아파, 임마.
<laughs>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. 다행히 아직 애기들이라 못 뛰어올라요.
내 허벅지.
<laughs> 얌전히 기다리겠으니까 보스부터 줘, 보스. 그래서 서열이 있지 그래도.
그래.
보스 얌전히 기다렸으니까. 자, 얌전히 기다리는 보스.
보스.
자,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앉으라 그래야지.
자, 앉아.
<clears throat> 기다려.
이게 안 보여.
기다려. 너도 앉아. 내려와서 앉아가지고 얘는 어차피 못 올라가니까. 기다려.
앉아, 앉아, 앉아.
앉아. 안 돼.
앉아.
기다려. 기다려 해야지.
앉아, 앉아.
기다려.
기다려.
오, 엄청 착한.
너 머리가 좋아. 아이고.
어머나, 어머나. 기다려. 안 돼. 안 돼.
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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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녀석아.
안 된다고.
어?
기다리라고.
제 보스 형님 좀 보거라.
보스 형아 봐봐. 얼마나 얌전히 잘 먹어. 안 돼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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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기다려. 이런 개판이 없습니다.
자, 자. 아, 그냥 먹어라.
<laughs> 안 돼, 안 돼. 그건 안 돼. 그건 안 돼. 기다려. 기다린 애부터 줘야지. 두유부터 줘야지.
조요.
기다리. 아, 기다려 그래야지. 기다려 하면 줬어야 아니야.
아니, 아니, 제가 기다리고 있길래.
<laughs> 알았어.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에 우리 치즈 앉아.
치즈 너 앉아.
기다려. 오. 내 개껌 하나에 아주 그냥 이 영악한 두유는 맨날 이거 숨겨놓고 안 먹더라는 거죠. 그리고 못 받은 척하고 또 달라고. 아, 너무 귀엽죠. 아, 이뻐 죽겠어요. 아주 그냥.
이 녀석은 진작에.
이 친구들이 어제 들어와서 집을 쑥밭에 만들어놔서 어제 정신이 없어서 못 올렸습니다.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얘가 아마 말티즈하고 뭐하고 섞였다는데, 아, 강아지는 뭐 섞이고 말고 그런 거 없이 애정을 다해서 키우면 최고의 강아지입니다. 근데 이 치즈가 아직 똥오줌을 못 가립니다.
이 녀석만 못 가려요. 아이고, 그냥 쫓아다니면서 치우느라 집이 아주 덕분에 깨끗해졌습니다. 먹기는 잘 먹네.
어떻게 먹는 속도가 보스는 이미 다 먹고 입까지 먹었는데.
아, 보스야 뭐 당연히 다 컸으니까 너무 귀엽죠. 얘 이름이 치즈. 귀여워요. 얘가 지금 서열이 제일 끝이에요. 근데 제일 까불고 막 짖어가지고 <laughs> 예, 조용히 시키느라 조금. 근데 호기심 많은 친구더라고요. 너무 이쁘고요. 이 럭셔리한, 아주 먹는 것도 고급지게 먹어요. <laughs> 아니 근데 이 두 마리가 집에서는 맨날 현피를 떴대는데 왜 우리 집에서는 <laughs> 이렇게 사이가 좋아졌는지 알 수가 없단 말이죠. 알 수가. 너무 귀엽죠. 얘네가 지금 태어난 지 두 달? 두 달쯤 됐나? 너무 이뻐요. 막 털이 럭셔리하게 복실복실한 게 모두 남자애입니다. <laughs> 남자애라고 하기에는 조금 불쌍하게 되긴 했지만. <laughs> 아, 귀여워. 인사 좀 해라. 아니, 먹느라 정신이 없어요. <laughs> 지금 먹고 있는데 지금 인사를 할 겨를이 어딨나요? 좀 바로 새 친구들이에요. 한 4박 5일 동안, 예, 저희 집에 있다가 그 다음에 집으로 돌아갈 생각이에요. 놀러 가셨거든요, 이 집 식구들이. 그래서 제가, 예, 개호텔을 보내느니 <laughs> 저희 집이 개호텔 됐습니다. <laughs> 제 사랑스러운 강아지들입니다, 지금. 아유, 귀여워 죽겠어. 아주 그냥 <laughs> 물론 가장 사랑스러운 강아지는 여기 있고요. <laughs> 저 앉아있는 자세도 왜 <laughs> 강아지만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1번 강아지, 1번 강아지, <laughs> 넉넉히 쳐다보는 2번 강아지, 2번 강아지. <laughs> 여기까지가 제가 책임져야 될 나의 등골 브레이커 강아지들이고요. 자, 잠깐 놀러온 우리 귀염둥이. 자, 3번 강아지, 3번 강아지. <laughs> 두유. 자, 그 다음에 4번 강아지. <laughs> 치즈. 자, 인사드려. 자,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예, 소소한 브이로그도 재밌다고 하시고 또 우리 강아지들 또 귀여워하시는 분들 많으셔가지고요. 예, 제가 지금 한 며칠 동안은 좀 <laughs> 아들이랑, 예, 이 강아지 손님들, 예, 뒤짝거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 버튼 안 나오네. <laughs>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